안녕하세요. 새 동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든 영웅이 망토를 입는 것은 아니듯 모든 영웅이 인간인 것도 아닙니다. 개는 의심할 여지 없이 인간의 가장 친한 친구죠. 그들은 당신을 위해 어디에나 있을 것입니다. 개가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보여줄 수 있는 인간의 생명을 구한 열 마리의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처음 사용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십 번. 문제는 저먼 셰퍼드나 로트와일러와 같은 개 품종이 침입자가 침입했을 때 튀어나올지 여부가 아닙니다. 레브라도나 치와와와 같은 장난기 많은 품종은 어떨까요? 사랑하는 주인을 지킬 수 있는지 시험하기 위해 이 두 마리의 개는 가짜 도둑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공격할 것인지 아니면 숨어 있을 것인지 테스트하는 것이죠. 테스트에서 도둑은 다섯 살짜리 레브라도 페리의 집에 침입했습니다. 그의 주인인 켈라어는 실제로 페리가 비상시에 의지할 수 있는 개가 아닐 것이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몇 분 안에 레브라도는 치와와와 팀을 이뤘습니다. 두 마리의 개는 미친 듯이 짖으며 도둑을 쫓아냈죠. 구 번. 도둑이 침입했는데 다른 방에 갇혀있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당신의 개가 당신을 볼 수 없더라도 당신과 당신의 집을 보호하기 위해 어떻게 반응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도둑이 집에 침입했을 때 몇 초 만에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에 집주인은 낯선 사람을 보고 당황합니다. 그는 재빨리 자신과 가족을 다른 방에 가두고 강도의 면전에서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쿠파라는 아메리칸 핏불이 그 앞에 나타났죠. 망설임 없이 번개처럼 빠른 몸놀림으로 도둑에게 돌진했습니다. 남자가 도망치려 하자 그를 쫓았죠. 결국 도둑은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쿠파는 도둑 위에 앉아서 그를 꽉 붙잡았지만 실제로 물지는 않았고 소매와 바지를 당긴 정도라고 합니다. 핏불테리어는 경찰이 도착하여 강도를 체포할 수 있을 때까지 그를 붙잡아 두었습니다. 팔 번. 이 개가 아니었다면 이 어린 소녀는 바다에서 익사했을 것입니다. 스태피 불독 잡종 맥스는 멀리서 허우적거리는 사람을 보았을 때 마른 땅에 굳건히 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개의 주인인 롭 오스본은 그것이 실제로 곤경에 처한 어린아이를 보았다는 것이기 때문에 공포에 떨었습니다. 거센 파도가 어린 소년을 휩쓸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바위투성이의 지역으로 끌고 갔습니다. 어린 소년이 익사하려고 할 때 롭은 다른 사람이 개입하기 전에 그의 개가 행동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맥스는 구명조끼를 입고 물의 가장 깊은 곳으로 헤엄쳐갔고 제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소년은 구명조끼를 움켜쥐고 둘 다 해안으로 헤엄쳐갔죠. 당신의 개도 이와 같은 일을 했을까요? 칠 번. 가장 충성스러운 개에 대한 상은 벨라 그레이스라는 잉글리시 스프링거 스패니얼과 십이 주 된 강아지 마들렌에게 돌아갑니다.
메이슨이라는 두 살짜리 아이가 미국 미네소타주에 있는 옥수수밭에서 사촌들과 놀다가 길을 잃었습니다. 그의 충실한 동반자이자 보호자인 벨라 그레이스와 그녀의 강아지가 그를 쫓았죠. 세 사람 모두 길을 잃을 지경까지 총 세 시간 동안 아이와 두 마리의 개는 빽빽한 옥수수밭에 갇혀 있었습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보였을 때에도 벨라 그레이스는 아이 메이슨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세 시간 동안 벨라 그레이스는 계속해서 짖었습니다. 마침내 경찰 헬리콥터가 출동하여 세 사람의 열신호를 포착했습니다. 그 결과 경찰은 다행히 메디슨을 찾아 무사히 집으로 데려올 수 있었습니다. 개가 메디슨의 곁에 머물지 않았다면 상황은 훨씬 더 나빠졌을 것입니다. 육 번. 모린 해처는 뇌졸중을 앓은 여성이며 그녀의 두 마리 개, 세디와 벨라가 그녀가 가진 유일한 희망이었죠. 모린은 개들에게 단 한 가지 명령만 내렸습니다. 가서 도움을 청하라. 모린의 경우 말 그대로 매초가 중요했죠. 그녀는 스스로 도움을 요청할 수 없었지만 두 마리의 개는 할 수 있었습니다. 세디와 벨라는 서둘러 집을 나섰죠. 망설임 없이 그들은 미친 듯이 짖었고 이웃은 그것을 발견하고 뛰쳐나갔습니다. 개들은 이웃이 따라올 때까지 계속 짖었죠. 개들이 영웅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다면 주인은 살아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개들의 행동 덕분에 이웃은 긴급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 수 있었습니다. 구급차가 제 시간에 도착했죠. 오 번. 강도는 길거리에서 여자를 강탈하기 전에 주변을 더 잘 살펴봤어야 했습니다. 개가 주인을 구하는 경우는 꽤 있습니다. 대부분의 개 유형 중 약 삼분의 일이 곤경에 처한 주인을 구합니다. 이 경우 길 잃은 개와 여자는 서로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길 잃은 개는 여성에 대한 폭력을 알아차린 순간 행동에 나섰습니다. 가능한 한 사납게 짖으며 그를 쫓아갔습니다. 개는 강도를 쫓는 동안에도 잠시 멈춰서서 땅에 쓰러진 여자를 바라보았습니다. 이 개는 정말 놀라운 영웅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 번. 릴리라는 이름의 핏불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개가 당신을 위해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개들은 당신을 구하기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칠 것입니다. 이 특별한 사건이 일어나기 삼 년 전 여덟 살 된 핏불은 크리스틴 스페인의 아들에게 아픈 어머니를 위한 치료견으로 입양되었습니다. 아들은 릴리의 존재가 여러 면에서 어머니의 생명을 구했다고 말합니다. 어느 날 크리스틴은 릴리와 함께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철로를 건널 때 크리스틴은 갑자기 의식을 잃었죠. 멀리서는 화물열차가 다가오고 있었고 열차 기관사는 개처럼 보이는 것이 한 여성을 선로에서 필사적으로 끌고 가는 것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릴리가 한 일입니다. 릴리는 의식을 잃은 주인을 안전한 곳으로 끌어냈지만 스스로 위험에서 벗어날 만큼 빠르지는 않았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 개는 크게 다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주인과 개 모두 잘 회복되었다고 하죠.
삼 번. 사모예드인 클로버는 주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증명했습니다. 헤일리 무어라는 소녀는 갑작스러운 경련 발작으로 쓰러졌을 때 개를 산책시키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클로버는 주인을 깨우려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차가 지나갔고 이 똑똑한 개의 머리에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클로버는 마주오는 차의 운전자가 멈추기를 바라며 도로 한가운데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때 두려움은 거의 없었죠. 클로버의 용감한 계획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트럭 한 대가 멈춰서서 왜 개가 길 한가운데서 움직이지 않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클로버는 재빨리 반응이 없는 헤일리를 가리켰습니다. 운전자는 헤일리를 도와주기 위해 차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이 번. 헐크 핏불은 경비견이 되는 법을 배우기 위해 많은 훈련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기술을 시험할 때가 되었을 때 그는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한 남자가 주인의 차에 뛰어드는 첫 번째 테스트는 공격이라는 단어로 시작되었죠. 헐크는 즉시 행동에 나섰고 놓아주라는 지시를 받을 때까지 남자의 소매를 붙잡았습니다. 헐크가 강도 시나리오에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에 대해 예기치 않게 테스트를 받았을 때 그의 진정한 가치가 밝혀졌죠. 주인이 소파에 앉아있는 동안 헐크는 침입자가 창문을 통해 침입할 때까지 바닥에 편하게 누워 있었습니다. 헐크는 이전 시나리오를 경험한 적이 없었지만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벌떡 일어나 침입자에게 달려들었죠. 사납지만 여전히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그는 침입자에게 몸을 고정하고 놓아주라는 지시를 받을 때까지 이빨로 잡고 있었다고 합니다. 나는 모두가 헐크와 같은 개를 갖고 싶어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 번. 다음 비디오에서 우리는 충성스러운 개가 강도로부터 주인을 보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 삼십 초 만에 강도가 주인의 생명을 위협했을 때 이 개가 얼마나 멀리 그리고 얼마나 빨리 반응할 의향이 있었는지 입증되었죠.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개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어느 시점에서 그는 도둑이 주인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도둑의 몸에 완전히 몸을 던졌습니다. 도둑이 자신의 손실을 감수하고 떠나야 한다는 것을 알 때까지 반복적으로 도둑에게 돌진했죠. 남자가 도망치려 해도 개는 방어 전략을 계속했습니다. 결국 주인은 개가 남자를 쫓지 않도록 제지해야 했습니다. 남자가 현관문을 통해 나갔을 때에도 개는 계속 경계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의 개가 영웅처럼 빛났던 적 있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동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서 동영상을 클릭하거나 채널을 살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